네, 안녕하십니까. 백프로 부동산 남팀장.
네, 이 실장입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 어떤 매물이죠?
어, 한화 오벨리스크 A타입입니다.
네, A타입 평형대랑 혹시 수량 어떻게 되나요?
총 육 점 팔 평이고요.
네.
어, 총 이백구십사 세대가 있는데 오벨리스크 중에서는 타입으로는 두 번째로 많습니다.
네, 지금 거의 C타입이 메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C타입 메인, 그 다음 A타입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전신 거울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신발장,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육 점 팔 평이면 일반적인 오피스텔 복층 중에서도 이제 좀 큰 원룸 복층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많이 크죠?
네, 다른 데는 거의 대부분 한 오 점 구 평, 뭐 육 점 이 평, 뭐 요 정도 되는데, 여기 지금 냉장고 있고, 여기 세탁기, 인덕션은 지금 따로 설치는 안 되는데 인덕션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육 점 이 평. 네.
싱크대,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게 이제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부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아, 요게 이제 B타입이랑 C타입은 슬라이딩 도어잖아요.
오, 그렇네요.
아, 근데 여기는 이제 문으로 되어 있네요.
오, 눈썰미.
그리고 네, 옵션은 <laughs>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화장대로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복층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요. 어, 이 정도 돼요. 어, 근데 이, 여기는 원래 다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요 밑에 쪽에 이제 수납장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수납장을 따로 만들어 놓지는 않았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면 여기 이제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이제 한 칸 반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멀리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한화 오벨리스크 등, 등이 좀 이쁘게 들어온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복층 담당 <laughs> 네, 이기현 실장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가시죠. 이 계단이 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조금 무섭기는 해요. 제가 고소공포증이 좀 있는데, 어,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어, 좀 넓은 수납장이 있을 것 같네요. 어, 이게 보시면은 위에 그 옷걸이 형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옷을 넣을 수, 걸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여기가 아이고, 사실 오피스텔 복층 층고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점 사 미터 정도가 돼요. 어, 앉아서 이동을 할, 뭐 쭈그리고 이동을 할 수 있는 거리인데, 아니, 어, 높이인데, 제가 항상 복층을 설명을 하, 드릴 때마다 조금 힘이 듭니다.
어, 요 정도면은 퀸 사이즈도 충분히 올라올 거, 올라오는데 퀸 사이즈 놓고 뭐 주무시는 거는 위에서 주무신다든지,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게 상당히 넓네요. 오벨리스크 복층이 상당히 다 넓게 빠졌어요. 자, 이렇게 오벨리스크 A타입이에요. A타입 설명을 마치고요. 어, 뭐 전세든 월세든, 어, 매매든, 어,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한화 오벨리스크 아, A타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